안녕하세요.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주말은 잘 보내셨는지요? 항상 월요일이 되면은 사주 알아맞히기 동영상으로 여러분과 대면하게 됩니다. 자, 이번 주 시간에도 전주에 내드린 문제 풀어드리고 이번 주 새로운 문제 내드리는 그런 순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주 문제부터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렸던 문제가 되겠죠? 갑인년, 병자월, 정해일, 갑진시에 태어나신 분 사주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는 뭐였죠? 문제는 총 4가지였죠? 첫 번째 문제는 이 사주 가장 강한 오행은 무엇인지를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을 찾은 문제인데요. 사주 형국 파악하는데 가장 중요하다고 그랬죠? 가장 강한 오행 찾는 게. 다음 두 번째, 이 사주 백호대살은 좋게 작용한가요? 이 사주에 백호대살이 있는데, 백호살이 있는데 좋게 작용하는지 아니면 나쁘게 작용하는지 묻는 문제가 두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이 사주 경찰인데 직업이 잘 맞는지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사주가 경찰인데 직업이 잘 맞는지 그 이유도 얘기하면 더 좋겠죠. 마지막 네 번째, 이 사주 경찰인데 2024년 갑진년 승진이 가능한지를 묻는 문제가 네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전주에 내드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이 내 편부터요. 일간의 내 편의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정화 작은 불로 태어났네요. 불의 내 편은 비겁인 같은 불이나 불을 생해주는 땔감인 나무가 내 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불부터 찾아볼까요? 불은 월간의 병화 큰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임목간의 병화 큰 불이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불을 생해주는 땔감인 나무를 찾아볼까요? 나무는 연간의 갑목 큰 나무, 연지의 임목, 시간의 갑목 큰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일지 해수안의 갑목 큰 나무, 시지 진토안의 을목 작은 나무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나와 있는 대표는 병화 큰 불, 갑목 임목, 갑목 큰 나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러면 사주가 강해질 가능성이 있죠. 상대편도 한번 찾아보자고요. 일간의 힘을 뺀 후에 뭔가요? 식상, 일간이 생하면서 받고 재성 일간이 극하면서 입받고 관성 일간인 날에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불이 생해준 오행, 흙. 재성은 불이 극한 오행, 쇠. 관성은 불을 극한 오행, 물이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흙부터 찾아볼까요? 흙은 시지의 진토, 큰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임목안의 무토, 일지, 해수안의 무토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재성인 쇠를 찾아볼까요? 쇠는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에도 없습니다. 쇠가 하나도 없는 무재성인 사주팔자가 됐네요. 다음에 관성인 물을 찾아보자고요. 물은 월지에 자수 작은 물, 일지에 해수 큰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시지, 진토 안의 계수 작은 물이 암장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나와 있는 상대편은 자수 작은 물, 그 다음에 해수 큰 물, 진토 큰 흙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자고요. 자, 이 사주에서 가장 부담스러운 게 물이죠. 왜 그렇죠? 불기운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불은 물에게 쥐약이죠. 물이 한 방이면은 불을 꺼트린다는 얘기죠. 그러니 물이 가장 부담스러운 존재가 불기운의 일간이게 되겠습니다. 자, 물이 일간을 극하고 있나요? 아니죠. 자수 해수는 갑목, 갑목, 임목에게 나무를 생한다라고 불을 공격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해수 자수는 갑목, 임목, 갑목을 생하고 이 나무는 다시 불을 생하는 관인상생으로 내편이 돼버렸네요. 그래서 사주의 힘빨이 상당히 올라갑니다. 그죠? 거의 최강사주까지 올라가죠. 이 부담스러운 물기운을 갖다가 나무들이 흡수하고 나무가 또 일간을 생하니까 관인상생으로 다 내편이 돼버리니까 사주의 힘빨이 상당히 올라간다는 얘기죠. 근데 이 진토가 아주 불을 설기를 잘해주고 유통을 잘해주고 있죠. 그래서 신강사주까지 가는 최강사주에서 신강사주까지 갈 수 있는 사주가 진토가 잘 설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강약이 최강사주에서 신강사주까지 갈 수 있었다는 얘기죠. 자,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사주는 신강한 사주가 됐습니다. 관인상생으로요. 자, 그러면 이 사주의 용신은 뭔가요? 그러면 바로 많이 먹었으면 수생목, 목생화로 강해진, 신강해진 사주를 진토가 힘을 빼고 있죠. 설을 잘해주고 있다는 얘기죠. 통관도 해주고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로. 그래서 통관, 억부로 좋은 용신이 시지에 있는 진토가 되겠습니다.
용신은 시지의 진토가 되고, 희신은 뭔가요? 희신에서도 흙기운이 더 오면 좋겠습니다. 큰 흙이 무토, 진토, 술토 이런 큰 흙이 오면 좋겠습니다. 물론 작은 흙이 와서도 도움은 되겠지만은 기왕이면 큰 흙이 오면 좋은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운에서 쇠가 와도 괜찮죠? 쇠기운이 와도 토생금을 해주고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로 이어지는 통관도 되고 억불어도 좋은 그런 희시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금이나 신금이 오면 좋은 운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 첫 번째 문제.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운이 뭔가요? 가장 강한 운행을 찾는 문제가 되겠죠? 자, 사주에 물기운도 강하고 나무기운도 강한 것 같죠? 그러나 전부 이 나무는 병화, 정화, 불기운의 땔감이 되니까 불기운의 화하고, 그러니 불기운이 상당히 살아나죠. 자수, 해수도 불을 극할 것 같지만은 인목을 생하고 인목은 불을 생하기 때문에 이 물도 불하고 한통성이 돼버리니까 불기운은 생주한다고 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물, 나무 이 모든 것이 불을 향하기 때문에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운은 불기운이 되겠습니다. 불기운이 된 사주팔자가 됐네요. 그나마 그래도 나무를 생하더라도 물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진토가 설을 해주기 때문에 많은 조열함을 피하고 있는 그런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 사주의 백호살이 좋은가요가 두 번째 문제였죠. 백호살이 어디가 있나요? 시지에 있는 갑진 백호가 보이죠? 이 백호가 좋게 작용한가요? 흉하게 작용하면은 수술수, 사고수, 피를 흘린다는 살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술, 사고수가 있는데 좋게 작용하면은 상대방을 피를 흘리고 또 피로 인해서 활이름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의사 있죠? 의사가 수술하면서 피를 흘리지만 그거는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흘리는 피가 되겠죠. 그래서 의사가 되던가 아니면 군인, 경찰, 무관이 된다는 얘기죠. 남과 싸우기 때문에 피를 흘리지만은 그거를 국민을 지키기 위한 피가 되기 때문에 좋게 백호살이 작용한다는 얘기죠. 좋게 작용한가요? 안 좋게 작용한가요? 바로 진토가 용신이죠. 용신이고 강한 사주, 설을 잘해주는 용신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백호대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호살은 좋게 작용합니다. 그러니 이 백호살이 좋게 작용하기 때문에 이 사주는 의사나 또 아니면은 군인, 경찰인, 무관을 하면 좋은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문제, 이 사주 직업이 군 경찰관인데 직업이 어떠냐고 물어봤죠. 아주 잘 맞죠? 그죠?
자, 잘 맞은 이유는 일단 무관을 하더라도 학문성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관인상생으로 학문성이 있고 또 관의 힘, 직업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나라밥을 먹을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사주에 역마살이 발달돼서 동분서주 움직임이 많은, 그래서 무관으로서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활동성으로 국민을 지키는 그런 사주팔자가 되고, 백호살이 귀하게 작용해서 피를 흘리더라도 국민을 위해서 피를 흘리기 때문에 좋게 작용해서 군인, 경찰, 무관이 좋습니다. 그리고 진토가 용신이라는 얘기죠. 진토는 식상으로서 남을 케어하고 돌봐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국민을 돌보고 지킬 수 있는 무관으로서 잘 맞습니다. 종합해 보면은 관인상생의 학문빨, 그리고 역마살의 활동성, 동분서주하면서 국민을 지키고, 그 다음에 갑진 백호에 좋은 작용을 해서 피를 흘리는데 그 피를 국민들을 위해서 흘리기 때문에 좋은 무관으로서 좋은 살도 가지고 있고, 식상이 용신이라 식상은 남을 케어하고 돌보기 때문에 국민을 돌볼 수 있는 힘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주도 강하고, 그래서 강한 정신력으로 국민을 돌볼 수 있는 무관이 경찰이 잘 맞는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경찰관은 잘 맞는 직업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 사주 갑진년 2024년이죠. 갑진년 승진이 가능한지, 승진 기회가 왔는데 승진이 가능한지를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위에는 기신이죠. 갑목이 오게 되면 강한 사주를 땔감을 더 떼줘서 사주 강하게 하기 때문에 좋지가 않죠. 그러나 진토는 희신이라는 얘기죠. 희신과 기신이 같이 왔을 때 운을 어떻게 봐야 된, 반길 반용으로 봐야 될까요? 아니죠. 갑목이 가지고 사주에 들어오면 하는 일이 불을 생해 가지고 불이 활활 탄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주가 강해져서 안 좋을 것 같은데 진토가 같이 따라온다는 얘기죠. 많이 먹었으면 설을 해주고 있는데, 진토가 설을 해주고 있는데 운에서 진토가 또 와서 설을 해주기 때문에 사주 강함을 많이 설기시켜주고 유통을 시켜준다는 얘기죠. 목생화 화생토로. 그래서 기신과 희신이 같이 왔을 때 이렇게 유통이 되면 사주가 갑목이 왔으면 땔감이 되니까 사주가 강해진다는 얘기죠. 그만큼 진토가 또 사주 기운을 빼주고 있기 때문에 설을 해주기 때문에 유통도 되고 강한 사주 설을 해주기 때문에 좋은 운기가 됩니다. 이런 운기 때 관인상생도 되고 사주에 강한 기운을 빼주기도 하고 희신운이 왔기 때문에 승진이 아주 좋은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운기가 왔을 때 기신과 희신이 왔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기신이 사주를 강하게 해서 희신이 와서 빼주는지 안 빼주는지, 가늠을 해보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유통이 기신과 희신이 왔을 때 유통이 이렇게 기신에서 희신으로 유통이 돼버리면 좋은 운기가 됩니다. 그래서 갑진년 운기는 승진이 될 수 있는 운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운기를 보실 때 희신이 뭐다, 기신이 뭐다 그걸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렇게 기신과 희신이 같이 왔을 때 운기를 어떻게 보는 법도 잘 봐두셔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기신이 사주를 강하게 하고 희신이 사주의 힘을 빼주는 이렇게 유통이 되는 운기에서는 좋은 운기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주에 내드린 네 가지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이번 주 문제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이번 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릴 문제인데요. 갑인년, 무진월, 병술일, 신묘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입니다. 다시 한번요. 갑인년, 무진월, 병술일, 신묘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입니다. 자, 문제는요.
이번 주 문제는 총 4가지입니다. 첫 번째 문제. 이 사주 가장 강한 오행은 어떤 오행인가요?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을 묻는 문제가 첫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 이 사주 병신합수 묘술합이 이뤄지나요? 사주의 합이 이뤄지는지 묻는 문제가 두 번째 문제입니다. 세 번째 문제. 이 사주는 사주 형국에서 가장 문제점은 무언가요? 사주에서 문제점이 무엇인지 묻는 문제가 세 번째 문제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문제. 이분 자식복은 어떤가요? 자식복이 어떤지가 네 번째 문제입니다. 이렇게 총 4가지가 이번 주 여러분께 내드리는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전주의 문제 풀어드렸고 이번 주 새로운 문제도 내드렸습니다. 이번 주 새로운 내드린 문제도 여러분의 힘으로 아는 만큼 풀다 보면은 사주 공부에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댓글로도 이번 주 문제를 풀어보시고 댓글을 남겨놓으시면 나중에 공부가 되셨을 때도 복귀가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댓글로도 많이 남겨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